안녕하세요. 친절한 꼰대씨입니다. 건축 투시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바탕 작업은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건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도면을 가지고 들어왔고요. 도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정면도, 좌측면, 우측면, 아 여기는 배면도, 여기는 우측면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제가 회사에서 작업했던 도면들을 사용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웹서핑을 통해서 구해왔습니다. 해당 도면에 대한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올려놓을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연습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건축 외부 투시도 작업하실 때는 가능하면은 이렇게 입면도만 가지고 가는 것보다 기준층에 대한 평면도가 좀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업무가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외부를 찍는다라고 해도 내부 한두 곳 정도는 찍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같이 작업하는 편이고요. 일단은 도면에다가 이렇게 밑에 좀 적어 놓을게요. Front, left, 배면도, 여기는 라이트, 이렇게 일단 적어 놓고요. 여기 평면도가 왜 필요한가? 자, 지금 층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지금 단차가 생기죠. 그리고 지금 평면도가 없기 때문에 명확하지는 않지만 층별로 단면을 본다 그러면은 좌측면만 봤을 때 일 층은 똑바로 가고 이 층도 똑바로 가고 삼 층은 나왔다가 들어가고 사 층부터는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얼마큼 튀어나오느냐, 요거를 알 수가 없죠. 물론 정면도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이게 얼마큼 튀어나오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 작업을 해보다 보니까 여기는 좌우 튀어나온 정도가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은 여기는 요만큼 튀어나오고 여기는 덜 튀어나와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도면을 뒤에서 바라봤을 때 오른쪽 면, 그러니까 좌측면도죠. 좌측면도에서 여기가 돌출되는 정도하고 여기가 돌출되는 정도가 다르다라는 얘기인 거죠. 결국은 이 부분에 대한 단면을 봤을 때 정면에서 볼까요? 정면도에서 이렇게 있고 이제 밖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요렇게 요렇게 튀어나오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돌출 정도가 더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정보들을 입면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알 수는 있으나 백 퍼센트 알기는 좀 힘들겠죠. 그래서 평면도가 있는 게 좋고요. 일단은 건물 작업을 할 건데 상부 부분 여기는 작업을 안 할 겁니다. 여기는 작업을 안 할 거고요. 뭐 작업하다가 기분 좋으면은 그냥 뭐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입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정리를 했어요. 원래는 정면도, 측면도에서 보면은 요렇게 바닥에 평타가 있는 이런 지형이었습니다. 근데 작업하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딱 잘라 가지고 왔는데, 요것도 그냥 이 계단 있는 데서 그냥 잘라서 여기는 그냥 쭉 이어가고 요렇게 그냥 올라가도록 할게요. 건물만 올리도록 할게요. 그다지 넓지 않은 부분이고 평면도가 없기 때문에 정보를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다른 툴을 사용해서 입면도를 그려보신 분들이라면은 뭐 금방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렌더로 이렇게 건축 투시도 작업할 때 단점이 있습니다. 건축 투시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래 작업을 할 때 얘네를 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갖다 놓고 이렇게 붙여놓고 작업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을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선이 다 겹쳐 보이기 때문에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별로 선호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펼쳐놓은 상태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편하게 작업을 하는 것은 큐브 형태로 해서 올려가면서 만드는 게 아니고 입면 부분으로 해서 부분 부분적으로 그냥 만들어 나가는 게 가장 간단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면도에서 여기 부분 플레인 하나 만들어 주고요. 플레인 그냥 갖다 붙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창이죠. 창 부분만 제외한 나머지를 그릴 건데, 지금 상부 쪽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복합 판넬로 해서 마감을 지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타 다른 마감재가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칸이 전혀 나눠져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대리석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기타 뭐 다른 다양한 마감재가 들어갈 수도 있기는 한데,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통으로 하나의 마감재가 그냥 들어간다라고 보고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객체 하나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창문 자리에다가 그냥 따 놓을게요. 그리고 edit mode 들어가서 edit mode에서 복사를 해서 창문 자리, 문 자리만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창문 자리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냥 면이 생겼죠. 요거를 그냥 벽체 선택하고 edit mode 추가 객체 선택, 그리고 메쉬의 나이프 프로젝트에서 그냥 잘라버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지워버리고요. 그리고 나면은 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딱 붙지 않으면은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별도로 지워주면 되고요. 이렇게 그냥 topology가 엉망이 돼도 상관하지 않고 일단은 그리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마감재를 그냥 하나로 다 두를 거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올려볼게요. 동일한 방식으로 올리면 되겠죠. topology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간다라고 해서 이렇게 창문을 만약에 따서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벌써 귀찮아지기 시작하죠. 왜냐면은 라인이 정확하게 계속 잘 떨어지면서 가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는 이 topology를 정리한다고 이렇게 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작인데 여기 지금 창문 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정리하기가 굉장히 귀찮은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작업하지 않고 크게 그냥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작업을 할 때 어느 정도 디테일을 올릴지를 생각을 하면서 topology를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는 옥상이죠. 옥상이기 때문에 아마 바닥이 여기 정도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도 창이 이렇게 지금 잘려진 형태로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입면을 그릴 때 여기까지 내려서 그려줄게요. 물론 지금 조감도를 작업하는 게 아니고 그냥 투시도 작업을 하는 거죠. 투시도 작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행자의 관점 정도 높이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옥상 부분이 나타날 일은 없어요. 근데 또 혹시 모르잖아요. 또 작업하다 보니까 갑자기 조감도를 같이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은 짜증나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미리 작업을 해놓는 것도 방법이기는 하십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디테일하게 해놓으면은 작업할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요. 적절히 배분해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됐으니까 이제 창문을 갖다가 놓으면 되는 거죠. 동일한 방법이니까 이번에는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복돼서 올라가는 경우에는 Shift R을 적절히 잘 사용을 해서 올라가면은 작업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리고 스냅이 잘 붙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되세요. 이렇게 가다가 스냅이 붙는 걸 확인하고 떨어진 상태에서 놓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작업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꼼꼼하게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두 번 일하지 않고 한 번에 하는 거니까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임의로 이렇게 해서 자르도록 할게요. 창문이 안쪽에서 그냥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처음에 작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이 이해가 되지가 않으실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설계를 조금 어느 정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연습하시는데 입면도 받아가지고 연습하신다 그러면은 도면을 볼 줄 모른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도면도 좀 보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불필요한 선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전체 그냥 레이어가 하나의 색상으로 보이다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 정말 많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입면도를 잘 보고 판단하시면서 옆에 입면도 열어놓고 보시면서 작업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까랑 동일하게 edit mode 들어와서 나이프 프로젝트 진행해주면 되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이프 프로젝트를 가능하면 이렇게 좀 확대를 한 상태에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깨지는 부분 안 생기고 잘 되니까 확대를 한 상태에서 해주고요. 그리고 객체는 지워주고요. 자, 나이프 프로젝트인데 여기 지금 잘 안 잘렸죠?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그냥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topology 지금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작업하고 있으니까 그냥 vertex 하나 만들어서 올려주고요. 여기도 문이 하나 있었는데 안 그렸네요. 그냥 여기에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문인데 지금 바닥 레벨을 이렇게 잡다 보니까 여기가 문이 들어가는 게 너무 안 맞죠? 그래서 그냥 창으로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좌측면도 작업은 됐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배면도 우측면도도 만들어주면 돼요.
일단 상부 쪽 말고 하부 쪽만 작업하고 있으니까 하부만 이런 식으로 따면 되고요. 다 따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네 개의 면에 대한 입면도를 다 그렸고요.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끌고 나와서, 자, 좌측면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구십 도, 배면도는 백팔십 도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구십 도 돌아가서 적절한 위치에다가 붙여놓으면 되는데, 블렌더 사 점 영에서는 스냅 베이스가 추가됐으니까 편하게 좀 스냅을 할 수 있지만 아직은 사 점 영이 베타라서 저도 사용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능만 익히고 있는 상태고 하기 때문에 스냅 베이스가 안 되니까 그냥 옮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뒷면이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보기 불편하실 수 있어요. 뒷면 부분이 다 안 보이니까. 만약에 저처럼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back face culling 기능을 켜주시면 되시고요. 불편하다 그러면은 back face culling을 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개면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요거를 굳이 머지를 시킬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만들다가 봤는데 이게 굉장히 얇게 이렇게 나오네요. 뭔가 입면도가 잘못된 느낌이기는 한데 그냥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엣지가 나눠지는 게 얘랑 얘랑 다르죠. 중간에 걸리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머지가 백 퍼센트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머지를 나는 꼭 반드시 시켜야겠다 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을 맞춰가지고 엣지 수량 맞춰서 그냥 머지 시켜주면 되는 거고요. 머지를 하기 위해서는 조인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조인을 하고 vertex merge를 시켜줘도 되고, 내가 봤을 때는 뭐 굳이 그래야 되나 싶기는 해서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대충 하지 마시고 좀 작업하실 때 디테일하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뭐 그냥 작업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체 그냥 컨트롤 제이 해서 조인 시켜주고요. 요거로 이제 두께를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 그 부분은 자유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바닥도 좀 층별로 만들고 건물 내부에 있는 기둥도 좀 세우고 했으면 좋겠는데, 말씀드렸듯이 평면도가 없죠. 평면도가 없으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작업을 하는 건데, 간단하게 작업을 한다 그래도 바닥 레벨 높이 정도는 알 수가 있어요. 입면도의 층별 높이가 나오기 때문에 바닥판 정도까지는 설치가 가능하다. 그런데 오늘은 일단 작업은 하지는 않을 거고 벽체 두께까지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만드는 거야 뭐 워낙에 간단한 일이니까 그냥 Solidify Modifier 적용해 주고요. 벽체 두께는 이백 밀리미터로 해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Offset은 마이너스 일로 해서 안으로 밀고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나서 평면에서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 부분이 다 이제 겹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은 좋지가 않으니까 안쪽으로 밀어 넣은 만큼 다시 잡아 빼면 되겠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vertex가 오른쪽 거 왼쪽 거 다 겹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좀 귀찮죠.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분리를 해서 잡느냐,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을 잡고요. 즐겨찾기 메뉴로 저는 넣어놨습니다. Link Flat Face. 여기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은 Select에 Select Linked, 여기 보면은 Select Flat Face라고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즐겨찾기 메뉴로 넣어놓은 상태니까 이렇게 그냥 클릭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냥 vertex 들어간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다 선택 해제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되면은 이 해당 부분에 대한 vertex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한쪽에 있는 vertex든 엣지든 뭐 아무거나 잡아놓은 상태에서 Select Linked 해서 선택을 하셔도 되겠죠. 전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나머지를 선택 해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에 두 개도 똑같이 작업할 거니까 끝에 걸려있는 vertex 두 개만 밑으로 내려주기요. 이렇게 되면 이제 한 덩어리는 끝났죠. 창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요거는 다 됐으니까 위로 좀 올려놓을게요. 올려놓을 때는 항상 나중에 제자리에 갖다 놓기 편한 정도 높이로 높이를 맞춰서 올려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외벽 판넬 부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면도가 굉장히 불분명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도 지금 다 창이에요. 도면 링크를 올려드리는 거를 한번 보시면은 아실 수 있으시니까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를 안 만들었네요. 여기 앞에 쪽, 뒤에 쪽을. 그건 그냥 나중에 만들기로 하고 일단은 이 알루미늄 복합 판넬 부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동일하게 그냥 작업 진행을 하면 되고요. 평면 하나 만들어서 붙여넣으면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할게, 이 알루미늄 복합 판넬 같은 경우에는 요 사이사이 메지라고 하는 실리콘 줄눈이 있죠. 이 실리콘 줄눈을 잘 살려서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판넬 한 칸 한 칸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해줄 거예요. 요거를 잘 맞춰서 작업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좀 작업하기가 상대적으로 더 귀찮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런 복합 판넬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중구난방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서 이렇게 그냥 쭉쭉쭉쭉 이어서 그리면 되고요. 여기가 하나가 더 나눠져 있는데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는 복합 판넬이고 여기는 창입니다. 그래서 창 부분은 덜어내고 그냥 쭉 같은 방식으로 따도록 할게요. 이런 작업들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있는 작업은 아니에요. 솔직히 뭐 뭔가 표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그리기가 힘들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손이 상당히 많이 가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좀 귀찮은 작업이 되는 거기는 한데, 일단은 저도 전체를 보여드리면서 작업을 하기에는 작업 시간도 그렇고 영상만 너무 길어지는 결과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들은 그냥 따로 작업을 해서 특이사항이 있을 때만 중간중간 편집해서 그럴 때만 그냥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한 면은 다 땄고요. 한 면을 다 따놓은 상태에서 보면은 원래 입면도를 보면은 여기가 유리고요, 여기가 판넬이고 여기가 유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전체가 유리인 상태에서 여기는 그냥 백판넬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는 한데, 실제로 제가 건물들을 봤을 때 여기 끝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맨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복합 판넬이 같이 들어가는 형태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절대적으로 무조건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형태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임의로 이렇게 조금 연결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면도에 대한 복합 판넬은 따놨고요. 그 다음에 좌측면도 똑같이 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복사해서 가지고 가면 되겠죠. 작업을 할 때 전체적인 높이가 잘 맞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나중에 이어 붙일 수가 있으니까. 건축도면이라고 해도 어찌됐든 사람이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도면을 받아서 보다 보면은 입면도 간에 단차가 생기게끔 잘못 그려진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어디다가 맞춰서 작업을 할지 그거는 이제 작업자의 판단이니까 잘 맞춰서 작업하시면 되실 것 같고, 혹시나 그래도 애매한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설계를 한 건축사 사무소나 뭐 이런 데다가 문의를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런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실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애매한 부분이 있으면은 확인을 반드시 하고 하시는 거. 이거는 뭐 짬이 차고 안 차고의 문제가 아니고, 아, 이거 그냥 여기가 잘못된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여기가 아니고 저기가 잘못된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일을 두 번 세 번 하는 결과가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은 확인을 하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좌측면도 절반 정도 다 땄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도 딸게요. 지금 계속 작업을 하면서 이게 작업 습관이 무서운 게, 제가 이렇게 그냥 선택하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 계속 이렇게 선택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줄 가지고 갈 때는 그냥 루프로 이렇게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그러니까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의식적으로라도 아, 내가 지금 힘들게 작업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그냥 지우고 다시 하는 게 더 제가 봤을 땐 좋습니다. 지금 당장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잡으면서 진행을 해야 나중에 작업을 빨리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자, 저측면도는 다 땄고요. 그 다음 배면도 따로 가는데, 배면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연결되니까 판넬 사이즈가 이거랑 동일하겠죠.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가지고 가서 여기에서 시작을 하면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자, 지금 가지고 와서 봤는데 여기가 높이가 안 맞습니다. 분명히 여기랑 여기랑 만나야 되는데 판넬 사이즈가 틀어져요. 엣지 라인이 안 맞습니다. 엣지 라인이 안 맞는다는 얘기는 얘가 잘못됐든 얘가 잘못됐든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됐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얘를 위로 올려볼게요. 얼마나 올라가나? 백오십 밀리미터가 올라가죠. 그러면 얘를 위로 백오십 밀리미터로 올려봤을 때 옆으로 진행이 되면은 옆에 있는 부분 엣지와 동일하게 가죠. 그러면은 지금 좌측면도가 잘못 그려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작업하시면서 애매하면은 좀 확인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좀 새로운 부분이 하나 나왔어요. 여기 지금 창문이 하나가 갑자기 작아졌죠. 이렇게 작아질 경우에 복합 판넬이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런 부분들도 좀 같이 생각을 해주는 게 좋겠죠. 지금 입면도상에서는 여기는 창문이고 여기는 뭔가 지금 다른 소재로 지금 되어 있고, 복합 판넬이 그냥 아래쪽에 이렇게 지금 걸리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그냥 그거 맞춰서 그릴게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만큼을 창으로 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전체를 이어서 나가는데, 지금 여기는 엣지가 없죠. 엣지가 없는데 없을 가능성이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물의 형태를 조금 보시다 보면은 보이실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매지가 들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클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귀찮으니까 이렇게 그냥 쭉 이어나간 상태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창문을 선택해서 지워주는 방식으로 갈게요. 지금 창문이랑 그 옆에 있는 판넬이랑 사이즈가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잡고 Select Similar Area 이렇게 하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잡혔네요. 다행히도. 중간 부분만 하나 더 빼주면 되네요. 요거 다 지워주고요. 얘는 또 사이즈가 다른가 보네요. 그리고 봤더니 지금 엣지가 여기가 또 안 맞습니다. 여기가 하나가 또 안 맞는데 이게 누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죠. 그러면은 누구한테 맞출 것인가, 얘가 맞는 거냐 쟤가 맞는 거냐 또 고민을 해봐야죠. 그냥 들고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려가느냐 아니면 유지를 하느냐인데, 지금 옆으로 가서 기존에 있던 정면에서부터 오는 판넬을 보면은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 결국은 보면은 이 좌측면도 이 뒤쪽 판넬 사이즈가 다 잘못된 거네요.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 됐고, 요 가운데 있는 부분 유리 부분만 쪼개주면 되니까 그냥 요렇게 그냥 엣지 선택하고, topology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우리가 엣지를 그릴 때 이 남아있는 엣지가 실리콘 매지랑 정확하게 맞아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지 뒷부분에서 후반부 작업하기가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작업을 하다가 N각형이 나온다, 이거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사각형인데 무슨 소리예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요거 지금 오각형입니다. 여기 vertex가 잡혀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오각형으로 인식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측면도만 마저 작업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우측면도까지 작업은 다 됐고요. 지금 우측면도 같은 경우에도 라인이 좀 안 맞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른 부분들에서 다 맞춰놨기 때문에 건물이 지금 디귿자 형태로 앞쪽 판넬도 돌고 뒤쪽 판넬도 돌기 때문에 요거 세 개 다 맞았다 생각하면 얘는 자동으로 맞아야죠. 기존에 있는 라인을 들고 왔기 때문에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수정을 따로 안 했습니다. 그냥 나중에 이 창 높이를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네도 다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하기 편하게 오리진은 각각의 센터로 옮겨 놓고요. 그리고 나서 자, 여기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다 잡아 빼고요. 좌측면도 마이너스 구십 도, 배면도 백팔십 도, 우측면도 그냥 구십 도 이렇게 돌려놓고 역시나 아까랑 동일하게 조립하면 되니까 이렇게 네 개만 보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지점이 그대로 가서 붙으면 되겠죠. 이렇게 가주고요. 그 다음에 배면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서 붙어야죠. 이렇게 붙여주고요. 우측면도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붙여놓고 보니까 여기 이제 한 부분이 안 맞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이게 안 맞는다는 얘기는 뭐냐? 결국 얘를 위에서 바라봤을 때 얘가 이렇게 돌아서 오는 두께 그대로 가는 게 아니고 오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더 커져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간단하게 그냥 top에서 맞춰주면은 다 맞는 거니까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네는 그냥 그대로 조인 시키고요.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엣지가 다 맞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vertex merge를 시키게 되면은 Solidify modifier를 적용해도 더 편하게 작업이 되는 거죠. Solidify modifier를 적용을 해볼게요. 이백 밀리미터 겹치는 부분이 안 생기겠죠. 아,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다. 여기가 지금 vertex가 뭐가 떨어진 게 생겼네요. 일단은 코너 부분 왜곡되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Even Things 켜주면 되겠죠. 근데 지금 vertex가 뭐 붙다 말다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 먼저 한번 볼게요. 음, 여기 라인이 하나가 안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헤매지 마시고 한번 작업할 때 그냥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라인이 다 내려와야겠네요. 여기도 지금 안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내려와야겠네요. 그러면은 수정하고 올게요. 자, 떨어져 있는 vertex를 다 붙여줬고요. 이렇게 되면은 Even Things 옵션을 켜서 Solidify modifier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한꺼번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아직은, 근데 지금 아직은 Solidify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Solidify 일단 보이지 않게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먼저 잡아놔야 되니까요. 얘가 여기 어디 들어가는데 어디쯤 들어가느냐, 입면도 보면 되죠. 요만큼 떨어지는 만큼 앞으로 밀려 나오면 되니까 대략적인 거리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평면 하나 그려서 사이즈를 보면 되겠죠. 맞춰 놓은 다음에 움직여 보면은 천사백칠십만큼 앞으로 튀어나간다. 그러면은 그냥 간단하게 앞으로 붙여 놓은 다음에 천사백칠십만큼 튀어나온다. 이렇게 잡아도 문제는 없죠. 가장 좋은 거는 입면도 옆에다 갖다가 세워놓고 보는 건데 지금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죠. 전체적으로 다 맞게 그렸으니까 앞으로만 조금 나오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추가적인 수정이 들어가야겠죠. 자, 지금 바깥쪽 부분 얘가 이제 건물이랑 가서 붙어야겠죠. 결국은 top에서 봤을 때 요 떨어져 있는 요 라인들 여기들이 다 들어가서 붙어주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지금 안 맞는 이런 vertex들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건데 도면이 잘못된 건지 제가 따는 걸 잘못 땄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여기는 도면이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냥 맞춰서 수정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뿐만이 아니고 나머지 부분들도 그대로 똑같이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옆에는 막았는데 여기 밑에는 안 막아도 되냐? 밑에도 막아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아래쪽도 똑같이 막아주도록 할게요. 이게 모델링의 엣지가 늘어나면서 그리드가 너무 꼴보기가 싫어서 그리드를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랫부분 다시 또 막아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막을 것인가 생각해 보면 되는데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요. top에서 extrude를 그냥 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안쪽 벽에 만나게끔 여기까지 그냥 들어가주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여기 끝에 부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만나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 부분 여기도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해줬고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막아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modifier, solidify 켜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모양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옥상 쪽 같은 경우에도 난간이 그냥 이백 밀리미터 두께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거를 뭐 추가적으로 모델링을 해서 더 두껍게 만들어도 되고요. 왜냐면은 알루미늄 복합 판넬 들어가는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백 밀리미터 이상 나오기는 하죠. 뭐 어찌됐든 그거 맞춰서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해줘도 되고, 어차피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거 보이지도 않으니까 상관없어 라고 생각이 들면은 요거를 차라리 그냥 뭐 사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이렇게 늘려도 상관은 없겠죠. 편하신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옥상층 바닥만 하나 그냥 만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똑같이 플레인 하나 만들고요. 여기다가 플레인을 갖다 놓는데 높이 아까 기준 맞춰 놓은 위치에다가 맞게끔 그냥 대략 갖다 놓은 상태에서 그냥 전체 다 깔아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그리고 쭉 이어나가야 되니까 extrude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와 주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topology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vertex 하나 만들어 놓고 extrude. 이게 잘 안 보이시겠네요. 저만 작업하기 편하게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한번 더 끊어줘야 편하겠네요. G extrude, 여기 있는 vertex는 일로 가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vertex는 그냥 같은 높이로 갈게요. 이런 모델링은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본인이 편한 대로 그냥 작업 진행하면 되시니까 편한 대로 그냥 계속 해보세요. 하시다 보면은 본인 스타일에 맞는 작업 방식이 생기니까 저는 그게 더 올바른 방향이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닥판은 두께를 그냥 Solidify modifier 줘서 이백 밀리미터만 줄게요. 음, 뚜껑 덮으면 되고, 요 앞에 있는 요거 모양 만들면 되고, 네, 창문만 넣으면 되고, 다 만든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틀은 다 잡아놨는데, 여기서 이제 추가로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유리, 커튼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입면도상 봐도 전혀 분간이 안 되게끔 그려져 있죠. 요런 창들은 지금 프레임이 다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창들도 프레임이 잡혀 있는데 요런 애들은 또 라인으로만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렇게 라인으로만 그려져 있는 커튼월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봤을 때 그냥 실리콘 코킹만 딱 보이죠. 결국은 알루미늄 판넬이랑 유리랑 소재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디자인 자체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입면도로 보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창문, 그리고 여기에 있는 창문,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가로로 길게 뚫려 있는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분리하지 말고 그냥 모델링 똑같이 하고 실리콘 코킹 들어간 부분도 똑같이 다 그냥 작업을 하는데, 마지막에 그냥 material만 유리처럼 그냥 반사되는 재질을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지금 야경커까지 만들 거다, 그래서 내부도 어느 정도 같이 꾸며줘서 프레임 안쪽의 두께가 어느 정도 보이기를 원한다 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그 부분을 추가적인 작업을 하면 되는 거겠죠. 저는 지금 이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서 진행을 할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데, 뭐 그냥 뭐 다음 시간 되면은 어떻게 작업할지 결과가 나오겠죠. 아무튼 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건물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뭐 이런 간단한 건물들 같은 경우에야 금방 만들기는 하겠지만은 형태가 좀 더 복잡한 빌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작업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소요가 되겠죠. 더군다나 디디피처럼 굉장히 parametric한 모델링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작업해 가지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적당한 건물을 찾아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입면을 한번 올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 창이랑 좀 집어넣으면서 디테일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